거기 안에다가 이건 내 땅이다 가지고 말뚝을 받고 거기서 살면은 그게 내 땅이 됐어요. 근데 내 땅이 되기 전에 이제 정부에서 왔어. 당신 왜 여기서 이거 불법 점거물이다, 나가라. 그래도 안 나가. 여기 1, 2년 산 것도 아니고 30년 이상 살았는데 왜 나가라 그러냐. 그때는 아무 일 없다가 왜 지금 와서 그러냐. 못 나간다. 그러니까 나가라. 못 나간다. 끝까지 여기는 내 땅이다 막 주장하고 주장하고 또 주장하고 그러니까 그 땅이 자기 땅이 돼버렸어요. 이 서구지역에 그런 땅이 굉장히 많아요. 그때는 그랬어요. 자, 근데 하나님의 나라도 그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건 영적인 원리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도 똑같이 기도해도 기도하는 사람의 스타일을 보고 누가 더 간절한가, 누가 더 뜨거운가, 누가 더 애절한가, 누가 더 절절하게 가슴 절절하게 막 구하느냐, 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기도하는 사람의 생각이나 감정이나 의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주 아주 중요해요. 할렐루야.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어떤 사람은 한 번만 딱 들어도 꽂혀버려요. 아, 이 말씀대로 내가 살아야 되겠다. 그리고 한 번 그 말씀을 들은 것 가지고 평생 좌우명이 되고 그것이 소명이 되고요. 하나님 나를 불렀다. 소명이 확실하면 어떻게 해요? 신앙생활 확실하게 해요. 할렐루야. 소명이 확실하면 그 사람 속에서 움직이는 성령의 역사가 확실하고, 그러면 사명이 만들어져요. 소명과 사명이 그렇게 해서 만들어요. 사명은 소명에서 나와요. 할렐루야. 아멘 합시다. 아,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기도해서 응답을 한번 딱 받으니까요, 제가 소년 때 응답을 16살인가 그때 응답을 한번 받았어요. 평범한 응답인데 내 속에 있는 것을 아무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고 산에 올라가서 기도했어요. 우리 형님이 교회 가자 그래서 교회를 갔는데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얘들을 가르치는데 나는 초신자의 눈에 보니까 너무너무 형편없이 가르쳐요. 가르쳐도 어떻게 저렇게 가르치냐 선생이. 분방 공부, 공과 공부를 가지고 가르쳤는데 적어도 집에서 이걸 좀 다 봐서 하는데, 계단 공과, 그때 합동측 공과 계단 공과인데 줄줄줄줄 읽어, 줄줄줄줄 읽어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이 얘들 앞에서 그렇게 가르치니까 얘들은 선생님이 가르치니까 선생님이 뭘 보냐면 액세서리, 머리에 뭐 핀 뭐 했나, 화장품 뭐 썼나, 눈썹을 시커멓게 했냐, 일자로 했나, 치켜 올렸냐, 화장을 뭘로 했냐, 얘들은 그것만 보는 거예요. 또 남자애들은 선생님이 미니스커트 입었다, 뾰족구두 신었다. 그래가지고 분반 공부가 안 돼요. 교회 처음 갔는데, 그래 내가 속에서 야, 무슨 선생님이 저렇게 형편없이 가르치냐, 만일에 내가 저 자리에 있다면 굉장히 리얼하게 가르칠 텐데 재미있게 아주 귀에 쏙쏙 들어가게 그렇게 가르치고 싶은데. <clears throat> 제가 저 초등학교 다닐 때 전라도 순천에서 1시간 끝나면 5분인가 10분 쉬잖아요. 또 1시간 끝나면 1교시, 2교시, 3교시 끝나면 끝날 때마다 쉬는 시간인데 끝날 때마다 어떻게 해요? 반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가르쳐줘요. 왜냐하면 초등학교 때 세계문학전집을 다 읽었거든. 그때 로미오와 줄리엣, 뭐 쿼바디스 도미네, 세계문학전, 뭐 톨스토이 작품. 그러니까 초등학교 3학년 때 학교 문예부에 들어가지고 책을 다 읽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보물섬에 나오는 거, 허클베리 핀의 모험 이런 거 다. 그러니까 이제 얘들한테 얘들아 있잖아. 그럼 얘들 먹은 거 하나 가지고 그러면 얘들도 그렇게 가르치니까 얘들은 선생님 가르치는 공부에는 신경 안 써요. 한 시간 끝나자마자 야, 그 다음에 어떻게 그 다음에 영화를 또 개구멍으로 들어가서 영화를 몰래 봐가지고 그것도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목사가 될 자질이 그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자, 성경을 우리가 읽을 때도 이 성경 안에 있는 능력을 어떻게 끄집어서 내가 써먹지? 와, 이걸 어떻게 하지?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설명을 하는데 한밤중에 친구가 왔다. 근데 그 친구가 배가 너무너무 고파서 안 먹으면 죽을 것 같다. 야, 배고파 죽겠다. 먹을 거 없니? 없어. 어떻게 뭘 그냥 난 먼 데서 이제 며칠을 굶고 이게 왔는데.
그래? 어떻게 우리 집은 물 건데 잠깐만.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의 사건을 가진 사람이 자기 친한 친구가 오니까 이 친구가 너무 다급한 사정을 이야기하니까 이 친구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같이 합시다. 기도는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신다. 할렐루야. 왜? 돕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기도의 시발점이에요. 예. 여러분이 정말 다급하고 힘들고 영적으로 괴롭고 환경적으로 괴롭고 속상하고 그러면 하나님께 엎드리세요. 하나님께 와서 엎드리면 하나님 나 못 살겠어요. 하나님 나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오갈 데가 없고요. 하나님 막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붙이든지 어떤 사건을 만나게 하든지 그렇게 하셔요. 할렐루야. 예. 자, 그렇게 이 사람이 친구가 배고파니까 또 한 사람을 생각해 내는 거야. 어떤 사람? 항상 먹을 것이 많은 사람. 부잣집에. 잠깐만 기다려봐. 나 부자 한 사람, 부자 친구 하나 있는데, 야, 근데 지금 새벽에 지금 몇 시야? 지금 다 잠자고 있는데 지금 3시인데. 근데 너무 배고파니까 할 수 없이 그 배고픈 친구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요청을 다급하게 하니까 움직이는 거야. 기도는 다른 누구를 생각하게 하고 누군가를 움직이게 만들고, 기도하면 다른 사람이 움직여서 고생을 하게 해요. 할렐루야. 가만히 있어. 너 가만히 있어. 배고프니 가만히 있어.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께 응답 받을 때 기도를 하면요, 다른 사람들이 움직여서 진행시켜요. 다른 사람이. 우리 집 짓는 거 그거 내가 집 지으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방 얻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목사님, 목사님, 근처에 목사님 딱 사시면 좋을 만한 집이 하나 있어요. 어디에? 빌라가 하나 있어요. 빌라 들어갔어요. 뭐, 괜찮네. 상황이 되니까 들어가는 거야. 또 나가라 그래. 주인이 갑자기 빨리 나가래. 한 달도 안 돼서 나가래요. 알았어요. 싸울 필요 없어요. 성질 없다. 하나님, 주인이 나가라 그러는데 나가야지 어떻게 해요. 싸울 수도 없고. 주님 나가겠습니다. 나가라 그럴 때 안 나가면 이사 비용도 못 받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 이사 비용도 받아야지. 알았어요, 나갈게요. 이 짧은 기간에 나갈 수 있어요? 아, 있다고. 주변에 딱 보니까 교회 뒤쪽에 저 한국 아파트가 아니에요. 여기 아파트 말고 저쪽에 한국 아파트 가니까 비어있네.
예. 부동산한테 계약하냐 말아야 되냐, 돈 좀 깎아줘라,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하냐. 근데 어찌됐든 이사하기로 하고 부동산 몰래 거기에 경비한테 문 열어달라 그래가지고 들어가 버렸어요. 남의 집에 15일 동안 몰래 살았어요. 그래놓고 옆집에서 비우는 거 아니까 옆집 사람들 올라가면 아, 조용 조용 조용. 15일 동안 살다가 하나님, 이 집이 좋은 것 같은데 여기서 살게 해주십시오. 그럼 나중에 이제 계약이 들어가서 살고 나서 계약이 됐어요. 할렐루야. 믿음을 활용하는 법을 해서 가만히 보니까 어떨 때는요, 일을 저질러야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때도 있고요, 어떨 때는 저질르기 전에 기도를 충분히 해가지고 완벽한 분위기에서 하나님이 딱 역사하시고 쫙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할렐루야. 현장 상황에 그때그때 맞게 할 때 영적인 타이밍, 상황 판단, 가족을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성도들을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나중에 이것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내가 오판을 하면 나 때문에 가족 식구들이 힘들어져요. 그때는 목회자가 잘못 교회에서 판단하면 교회가 힘들어져요. 야, 우리 성전 건축하자 하자, 맛보증 쓰고 네 보증 내 보증 서로 막 하자, 믿음으로 역사하신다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뭐 입당 예배대로 다 좋았는데 조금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빚보증스러운 거. 여러분, 교회가 얼마나 변수가 많은지 아십니까? 기도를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할렐루야. 무슨 일이지? 근데 기도하지 않고 인간적으로 추진했다가 교회 힘들게 지어가서 날아간 교회들이 하나둘이 아니에요. 교회가 날아가면 어떻게 돼요? 성도들 그때는 이제 빚 서로 맞보증한 사람 망하는 것만 남았잖아요. 형제간끼리 아무리 목사님이 나오고 형제간이 장로가 되고 그렇게 해도요, 보증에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이거는. 그래서 나는 성도들이 보증해서 집도 하고 그렇게 성전하고 싶지도 않고요. 그런 교회를 무수히 많이 봐왔어요. 그리고 믿음으로 시작했는데 치고받고 난리 법석을 치고 그렇게 끝나는 교회도 하나둘이 아니에요. 성도들이 쫄딱 망해가지고 알거지가 된 사람도 많이 있고요. 정말 주님이 역사하셨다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인간적으로 했다 할지라도 정말 본인이 죽기를 각오하고 목회자와 성도들이 죽자사자 기도하면 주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게 이렇게 하는 저렇게 하는 게 안 돼서 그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도는 누군가를 생각하게 하고 누군가를 움직이게 하고 기어이 움직여서 나에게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신실하시니 우리의 믿는 도리의 소망을 가지고 서로 돌아보고 마음을 굳게 잡고 주님이 가까이 올수록 더욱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도 그래서 조건을 가진 사람이 기도하는 거예요. 같이 보자. 조건이 있는 사람이 기도한다. 할렐루야. 그러면 기도는 기도할 시간 됐으니까 기도한다, 이거보다는 그래도 기도하려면 하나님 앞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와야 된다는 거예요. 선한 목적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너무 갈급합니다. 옛날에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지금은 아닙니다. 그래서 기도하러 가서 기도를 하면 하나님 좀 은혜를 좀 주십시오. 말씀 은혜를 주시고 기도할 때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이런 믿음의 조건을 가지고 교회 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조건을 가지고 조건을 이행하고 이제 계속 기도하니까 이제 응답을 주장하고 확신을 가지게 되고, 우리가 하려는 조건을 이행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처음에 그냥 왔는데 이걸로 끝나면 안 되고 뭔가 다른 쪽으로 발전시켜야 돼요. 응답이 오는 쪽으로 내가 움직이고 그런 역사가 나타나도록 가야 돼요. 할렐루야. 자, 은행 수표를 우리가 쓸 때 항상 발행하는 은행이 있잖아요. IBK가 있다, KB은행이 있다, 농협이 있다. 그 은행에서 발행하는 수표가 있어요. 수표. 그건 왜? 보증하는 거거든요. 이 수표를 사용하는 사람 반드시 보증을 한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은 보증의 말씀이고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오늘 주님 말씀하실 때는 장애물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앞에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공식적인 기도, 공적인 기도를 예수님이 주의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뒷부분에 5절에서부터는 사적인 기도, 너희들의 사정과 형편에 따라서 다양한 기도를 할 수 있는데 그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하면 능력을 주신다, 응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같이 해서 기도는 발전이 있다. 기도는 성장이 있는 거예요. 자, 배가 고프니까 떡을 달라고 기도를 시작했어요. 떡을 달라고 요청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가서 밤새도록 새벽에 문을 두드리는 거야. 친구야, 문 열어주라. 너 나하고 친구잖아. 둘도 없는 친구잖아. 이 새벽에 오는 친구도 둘도 없는 친구, 부잣집에 가서 대문 두드리는 친구도 둘도 없는 친구. 새벽에 배고파서 온 친구는 부잣집 친구하고는 전혀 상관없어요. 중간에 다른 둘도 없는 친구가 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응답과 그걸 주장하는 내가 현실이야, 현실. 하나님의 약속과 현실에 있는 나, 약속과 현실에 있는 나 사이에는 뭐가 있느냐? 그거를 주장하는 사실 브리핑을 잘 할 수 있는 것이 기도예요. 할렐루야. 예. 기도의 실제에 있어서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에 기도 뭘 주신다는 약속과 기도하는 사람이 그것을 자꾸 주장하는 뭐예요? 사실적으로 주장해야 돼요. 하나님, 이거 있어야 되잖아요. 지금 배고픈 친구가 왔는데 지금 떡이 없으면 어떡해요? 그래서 떡 있는 집으로 가서 문 두드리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장애물이에요. 시간에 대한 장애물이에요. 왜? 상황이 안 맞아. 장소적인 장애물도 있어요. 때에 대한 장애물도 있어요. 지금 다 잠자는데 뭐 하는 거예요, 새벽에? 예? 그리고 이미 침소에 누워서 아내와 아이들이 다 누웠어요. 일어나기 절대 싫어요. 근데 요청하는 것이 너무 강하니까 그 강청함으로 인해서 일어나서 원하는 대로 소용대로 준다. 그래서 내가 강청하는 그것이 사람을 일어나게 만들고 생각나게 만들고 움직이게 만들고 다른 사람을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하면 물질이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을 계속 움직여요. 그래서 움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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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듯 하면서 안 되고 안 될 듯 하면서 되고 조금씩 조금씩 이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를 향해서 지금 오고 있어요. 같이 해서 물질에도 날개가 달려있고 다리가 달려있다. 할렐루야. 그것이 빨리 안 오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것이 막 점점 발전하잖아요. 장애물 이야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안에서 아이들이 나와 함께 누웠다. 아내도 누웠다. 줄 수가 없다. 그리고 몸이 피곤하다. 그래도 계속 주장해요. 여러분, 한밤중에 산에 가서, 전에 삼각산에 가서 다 잠자는데 중들도 잠자는데 주여 아버지 주여, 밤에 10시에 올라가지고 아침 5시 6시까지 밤새도록 산에서 기도한 거예요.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힘듭니까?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나는 왜 가난이 대물림이 돼서 나는 왜 이런 환경이 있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변화시켜 주신다 그러는데 막 매일 밤마다 통곡하고 울고 외치고 목이 핏덩어리가 나오고 막 바위를 막 머리로 들이받아서 머리가 막 깨져서 오고 내려올 때도 막 뜨거울 때 굴르기도 하고 막 기도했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주님에게 오셨는데 주님께서 갑자기 앞으로 많은 사연을 가진 영혼들이 내게 올 것이니라. 아니 10대 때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이 역사하셨는데 내가 목회자로 가고 싶은데도 내 또래 친구들은 다 교회에서 총신대학교, 창신대학교, 무슨 대학교 무슨 대학교 다니는데 나는 뭐야, 초등학교밖에 안 나와서 나는 뭐야, 내 때는 언제 올까? 그러니까 악착같이 기도하는 거야. 근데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었는데 언제 올지 알아요. 근데 어떻게 기도하니까 누구 하나 교회 등록을 했어요. 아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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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고 80년대 시퍼런 송병수 집사 입고 있는 옷 있잖아, 그 북청색 옷. 그거 투피스를 입은 여자가 하나 왔어요. 근데 머리는 맥주로 감았는지 노랗게 하고 왔어요. 이렇게 왔어요. 근데 모든 청년들이 다 이렇게 보는 거야. 왜? 그 다음 주에는 어떤, 처음에는 그런 옷을 입고 왔는데 그 다음 주에는 어떤 옷을 입고 왔냐면 완전히 밝은색 핑크색 바바리를 입고 청바지를 딱 항문에 찡긴 청바지를 입고 왔어. 앉으면 살이 터질 것 같은 그 청바지를 입고 왔어. 그러니까 또 교회에 또 수백 명 되는 남자친들이, 근데 아이고 주여, 내가 청년회 회장인데 저 자매는 술집 여자같이 보이는구나. 신앙을 잘 지도해야 되겠다. 근데 그 술집 여자같이 생긴 여자가 내 부인이 될 줄 어떻게 알겠어요? 야, 진짜 인생은 참 웃겨요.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때 거짓말이 아니고 머리 제일 성도들이 몇천 명 됐는데 거기서 머리가 제일 노래요. 옷도 원색적인 옷을 입고 와서 제일 원색적. 교회에서는 그렇게 안 입잖아요. 그러니까 피종재 목사님도 눈에 띄었나 봐. 그래서 눈에 띄어서 결혼식 때도 강현자가 아니고 김현자라고 이름을 부르거든요, 신부를.
예. 여러분, 웃자고 하는 얘기지만 사실이에요. 다른 말 할 줄 알았지? <laughs> 자, 기도하면 내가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다고 이렇게 고백을 해도 <laughs> 괜찮아, 참을 수 있어, 대신에 공부하는 거죠? 그럼 그렇지. 예. 한번 마음 딱 먹으면 밀고 나가고, 중학교, 고등학교, 학력고사, 대학교까지 1년에 결혼까지 1년 안에 쫙 하나님이 하게 하시니까. 예. 저는 정말 기도도 별로 안 했어요, 아내 위해서. 근데 사모님은 남편, 좋은 남편, 잘생긴 남편, 멋있는 남편 만나고 정말 기도 많이 해서 응답받아서 지금 나를 만난다. 나는 여자에 대해서 전혀 기도 안 했어요. 주님, 돌 던져서 아무나 맞은 여자, 치마만 둘러서 그런 여자 있으면 종아리 굵고 허벅지 굵고 그런 사람 만나면. 예. 근데 나중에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참 역사하시는데요. 예. 그렇게 해도 나를 만난 것 자체가 연단의 시작이야. 결혼하자마자 폐결에 걸리죠. 그리고 막 목사 되고 나서 또 세 번에 걸쳐서 결핵이 또 시작이 되고, 그리고 그 잘나간 국회 직장을 내가 다 때려치게 만들고. 예? 내가 미쳐도 보통 미친 게 아니야. 수입이 하나도 없는데 뭐하러 그걸 그만두겠는지. 뭐 지금 같으면 열심히 돈 벌어요. 지금 같으면 제발 보너스 좀 받아줘. 과감하게 다 끊어버렸어요. 젊어서 고생은 사서 한다니까. 어차피 연단 받을 거 빨리 받자. 그리고 막 기도 훈련시켜 막 마음이 막 급해요. 이거 언제 잡아먹냐 이거 영적으로 훈련시켜서. 어? 그러니까 연단 연단 또 연단 연단. 자, 여러분, 기도에 있어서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맞는 사람을 붙이고 떼고 물질도 붙였다 떼었다 붙였다 떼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세요. 할렐루야. 자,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자꾸만 주장해야 역사가 나타납니다. 같이 합시다. 주장해야 한다. 할렐루야.
사단이가 우리 믿음을 떨어뜨리게 하기 위해서 있는 힘을 다해서 말씀을 뺏어간다 그랬어요. 마가복음, 마태복음, 그 복음서에 보면은 가라지 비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길가에 떨어진 씨앗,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 돌짝밭에 떨어진 씨앗, 은혜 받고 할렐루야를 하는데 얼마 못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심령을 잘 지켜야 돼요. 할렐루야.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 들어가고 다 뺏어가요. 또 여러분 끝나고 가면 어떤 혈기마귀 역사할지 모르고 음란마귀 역사할지 모르고 또 다른 다툼의 영이 역사할지 몰라요. 또 다른 현실이 기다리고 있어요. 예? 월세 내야 돼, 월세 못 내면 어떡해? 막 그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빼앗길 수도 있어요. 세상의 재리와 염려와 근심, 걱정 이런 거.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 끌고 가는 거예요. 정욕을 부셔버리고 성령의 능력에서. 근데 기도가 약하면 어떻게? 사단이 끌고 가버려요. 그러니까 응답을 가운데다 놓고 서로 줄다리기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게 안 보입니까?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과 응답이 있는데 이걸 놓고 기도를 막 하잖아요. 이걸 딱 잡고 줄다리기 하는 거예요. 이게 안 오니까 왜? 상대방에서 사단이 응답, 사단이 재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그걸 뺏어와야 되거든요. 할렐루야. 그 뺏어와야 돼. 다 뺏어와야 돼. 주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써야 되는데 마귀 속에 마귀가 찾고 있는 그 재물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면 적진 속에 들어가서, 여러분 이스라엘 전쟁할 때 보면 여리고 전쟁하는데 전쟁터에 나오는 여리고 사람들 물건이 금덩어리도 있고, 여리성을 쳐서 다 부셔버렸는데 금덩어리 시날산에 모피 코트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전쟁에서 이기니까 전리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에서 승리하면 하나님께서 전리품을 다 주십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자, 그리고 기도에도 성장이 있고 발전이 있다. 떡을 달라고 해서 기도를 했는데 나중에 더 큰 걸 주는 거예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면 생선 대신 뱀을 주겠느냐. 자, 생선으로 바뀌고요. 알을 달라고 하면 전갈을 주느냐, 알로 바뀌고. 그리고 악한지라도 좋은 곳으로 자식이 줄 줄 안다. 결국에는 뭐예요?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 그러니까 성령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어요. 할렐루야. 성령의 능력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남은 생의 모든 것을 다 보장시켜 주십니다. 인생도 보장해 주시고 가정도 보장해 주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포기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놓쳐요. 절대 포기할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다 똑같은 믿음일지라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 확실한 믿음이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약속을 현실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합시다. 약속을 현실화시키자. 시작.
자, 끝까지 버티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강청함으로 나타난 거예요. 강청. 자꾸만 처리하고 사람들이 성경을 몰라도 너무 몰라. 무슨 기도가 많아서 밤새도록 처리하냐? 자, 성경을 너무 몰라요. 우리가 기도해서 응답받은 게 얼마나 많은데, 또 영으로 살면 영으로 살수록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데 자꾸만 하나님께 성가시게 계속 간청을 하니까 사람의 마음을 무너지게 만들어요. 아유, 저렇게 바깥에서 추운데 문 두드리는데, 여보 나 일어날게, 잠깐만. 저렇게 무슨 애절한 사연이 있겠네. 일어나서 내가 주고 올게. 저 왜 저런데요 바깥에서. 제가요 5살, 4살, 5살, 6살 때 새벽에 일어나서 약심부름해서 우리 아버지가 항상 항상 고통 속에서 병중에 있으니까 새벽 3시, 4시, 5시에 일어나 가지고 우리 누님하고 형님하고 같이 4km 되는 먼 데서 새벽에 가가지고 양철문 옆으로 밀잖아요. 약국 옛날에 막 두드리고, 문 좀 열어주세요, 진통제 하나를 사리돈 주세요, 아스피린 주세요, 우리 아버지 다 죽어가요. 양철문을 막 두드리면 얼마나 소리가 큰데요. 그걸 두드리면 안에서 약사가 나와요. 왜? 너무 시끄러우니까. 이런 개상렬이 화토짝 상렬 새끼 막 이래요. 누구야? 그러면 모퉁이에다가 딱 숨고, 우리 아버지가 다 죽어가요. 우리 아버지가 다 죽어가요. 알았어! 얼마나치? 한 개요. 매일 한 개씩 사러 가는 거야. 그것도 얼마나 지겹겠는데요. 근데 목사가 되고 나서 이 말씀을 설명을 하려니까 그때가 막 생각이 막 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자, 여러분, 자꾸 주장을 해야 주님의 마음이 막 무너져요. 그래, 내가 응답해 줄게. 내가 응답해 줄게. 하나님을 성가시게 하는 간청이 하나님의 마음을 막 무너지게 만들어요. 하나님 말씀은 절대 부덕 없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믿음은 변수가 많다. 유동적이다. 고정적이고 확정적인 거야. 너는 10년 있다 죽을 것이다. 너는 내일 죽을 것이다. 그런 사람은 그렇게 믿는 사람은 죽어야 되고, 그러나 내 믿음은 그게 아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역사하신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믿음은 언제나